오늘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정말 떨릴 것만 같은 상상의 초월, 정말 기대되는 하루. 정말 떨려도 너를 잊지 않을게. 큐! 안녕하세요. 아윤 스토리, 아윤 스토리의 아윤입니다. 예! 오늘은 몇 회냐면요. 오늘은 몇 회냐면요. 칠 다시 사 화예요. 칠 다시 사 화. 사 화예요. 사 화. 그럼 오늘 책을 소개했습니다. 오늘 책은 바로 뚜두두두 뚜뚜뚜 웃음이 퐁퐁퐁 이라는 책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 으아! 웃음이 퐁퐁퐁. 김성은 글, 조미자 그림, 출판사 청계의 바람. 아기 돼지 퐁퐁이 모자가 아기 돼지 퐁퐁이 모자가 바람에 날아가 버렸어요. 아기 돼지 퐁퐁이 모자가 바람에 날아가 버렸어요. 아이, 기분 나빠. 이럴 땐 깔깔바다에 가야 해. 아기 두더지 동동이가 말했어요. 깔깔바다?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어서 어서. 깔깔바다는 모두 깔깔바다에서는 깔깔바다에서는 모두가 웃어요.
깔깔바다에서는 모두가 웃어요. 가매가, 갈매기가, 갈매기가 웃어요. 끼룩끼룩. 조개가 으하하하 하품한다. 갈매기가 웃어요. 끼룩끼룩. 조개가 으암 하품한다. 조개, 조개가 웃어요. 주, 조개가, 조개가 웃어요. 헤헤헤헤. 헤헤헤헤. 달랑개가 뒤뚱뒤뚱 걸어가네. 달랑개가 웃어요. 킬킬 킬킬킬. 아기 거북아 달리기 시작하니. 우리, 우리, 우리 바다에 들어갈까? 우리 바다에 들어갈까? 퐁퐁이와 동동이는 다, 다다다 달려가. 붕덩! 깔깔 바다에서는 모두가 웃어요. 불가사리가 웃어요. 오홍홍 홍홍. 오홍홍 홍홍. 오홍홍홍홍. 아기 해마가, 아기 해마가 숑숑숑 태어나.
아기 해마가 웃어요. 아기 해마가 웃어요. 캬캬캬 캬캬캬. 오징어야. 에이, 오징어야. 우리 같이 춤추자. 오징어가 웃어요. 찍. 문어야, 만나서 반가워. 문어야, 만나서 반가워. 문어가 더 크게 웃어요. 찍, 찍. 나, 찍, 찍. 나도 만나서 반가워. 어이쿠 깜깜해. 도망가자. 간질간질 간질간질 아니, 간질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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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진갈진 간질간질 간진 간진 갈진갈진. 왜 이렇게 조용하지? 햇살도 심한가 봐요. 바다를 자, 바다를 자꾸 바다를 자꾸 자꾸 간지럽혀요. 아, 잠깐만요. 왜 이렇게 조용하지? 햇살도 심심한가 봐요. 바다를 자꾸자꾸 간지럽혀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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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참겠어. 커다란 고래가 푸앙 웃음을 터뜨려요. 웃음방울이 퐁퐁퐁 퍼져요, 퍼져요. 모두 고래를 따라 웃어요. 깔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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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나도 나도! 파도가 몰려오며 웃어요. 까르르! 퐁퐁이와 동동이를 태우고 있어요. 아니, 퐁퐁이와 동동이를 태우고 웃어요. 까르, 까르르 까르르. 파도가 또 웃어요. 까르르르르. 그때 퐁퐁이가 소리쳤어요. 저기 내 모자다! 저기 내 모자다! 야호! 기분 좋아! 거봐, 깔깔바다에 오길 잘했지? 웃음이, 웃음이 퐁퐁퐁 솟아나면 신나는 일도 퐁퐁퐁 생겨요.
아이, 기분 좋아. 웃음이 뽕뽕뽕 솟아나니까 신나는 일도 뽕뽕뽕 생겨요. 세상을 향한 환한 웃음이 샘솟는 책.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안양시립 관현도서관에서 한번 빌려보시고요. <coughs> 언제가 나중에 댓글 작성하게 될 때 아무궁 찍어서 책답 한 명 알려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